새벽에 나오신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의 능력과 기도의 응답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인물과 그 사건에 대해서는요, 그때는 좋다 나쁘다 의견이 갈릴 수 있지만 시간이 흐른 후에 역사의 기준으로 다시 평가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역사적인 평가의 기준으로 보았을 때 우리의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신가? 오늘 이 시편 105편에 보면은 하나님이 역사 속에서 행하셨던 일들, 특별히 아브라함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한 그 시간까지의 기록을 하나님이 말씀에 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의 105편의 내용을 보시고 역사 속에 하나님이 하셨던 일들이 여러분들의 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105편의 자세한 내용들을 보면은요, 전체적인 내용은 아브라함에게 맺은 언약을 통해서, 이삭에게 하신 맹세를 통해서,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를 통해서, 요셉의 고난을 통해서, 또 애굽의 10가지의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언제나 신실하고 가장 좋으신 방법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셨습니다. 물론 그 과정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끔 징계하시고 책망하시는 기록들로 인해서 그들에게 두려운 하나님, 또 아프게 하신 하나님, 고통의 하나님이시기도 했지만, 그러한 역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 더 하나님의 백성으로 온전할 수 있는 그 길을 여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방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이 성경의 말씀에 보면은 이 시작에 성경 105편의 시작에 보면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며 자랑하는 일들이 가득한데, 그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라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요, 우리의 삶의 결말이 이러한 내용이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모든 역사를 행하셨던 일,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일하셨던 일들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하나님의 기이한 일들을 세상 가운데 자랑하는 사람들, 더욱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얼굴을 날마다 구하는 발걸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에 보면은요, 하나님이 우리의 인간의 모든 역사의 주체이심을 밝히시고 계십니다. 5절과 6절에 보면은요, 그가 행하신 기적, 그의 이적, 그의 입의 판단을 기억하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인간의 모든 역사는요, 하나님이 택하시고 말씀하시고 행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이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져 가고 있다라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요, 하나님이 택하시고 말씀하시고 이루고 행하시는 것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로 나타나고 있는지, 아니면은 여전히 하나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역사임에도 불구하고 나의 삶 가운데 내가 하나님의 역사를 받아들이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고집과 내 마음의 기준으로 나의 역사를 스스로 써 내려가려 하고 있는지 오늘 아침에 말씀을 통해서 나의 삶을 돌아보시기를 축복합니다. 혹여나 하나님은 여전히 내 삶 가운데 역사하기를 원하시는데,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우리가 동참하기를 원하시는데 내 마음이 완강하여서 하나님의 일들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면 그 마음을 바꿔서 하나님의 역사를 따라가시기를, 하나님이 내 삶 가운데 이루고자 하는 그 역사 가운데 부분이 되시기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님이 오늘 인간의 모든 역사 가운데 일하시는 중요한 키워드는 말씀을 통해서입니다. 특별히 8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이 일하셨던 그 시작을 어떻게 기록하시냐면, 그의 종 아브라함을 선택하셨고 그와 맺은 언약, 천대에 걸쳐서 명령하신 말씀을 하나님이 기억하시고 그것을 이루어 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언약과 성취의 책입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말씀하셨고요, 그것들을 이루어가는 책, 또 그것을 이루어 드리려고 하는 사람들의 기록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에는요, 9절부터 그러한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는데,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 이삭과 하신 맹세, 야곱에게 세우신 율례, 요셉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또 26절에는 모세의 이야기에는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10가지의 재앙이 나타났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도 이것을 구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내 삶 가운데 그 말씀이 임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또 하나님이 뜻하시는 대로 우리가 그 말씀을 이루어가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대에 많은 사람들이 삶의 기준을 세상의 이야기와 세상의 흐름에 두고 있는 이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의 삶의 기준을 두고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가려 하는 사람들을 찾으시고 기억하고 붙드신다는 것입니다. 저와 우리 교회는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상 가운데, 이 시대 가운데 이루어지는 데 힘쓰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말씀과 율례와 율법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신실하시고 변함없는 사랑의 역사에 머물 수 있고, 그것이 인생의 가장 복된 모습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들을 주목해야 하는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세가 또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선택받을 때의 모습을 보면은요, 그들이 약할 때 하나님이 그들을 찾아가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아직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을 때, 이삭이 아버지의 그늘에서 벗어나 우물 하나 없을 때, 야곱이 형을 피해서 도망자로 살아갈 때, 요셉이 애굽으로 끌려가 노예와 죄수의 삶을 살아갈 때, 모세가 애굽의 왕좌에서 사람을 죽여서 도망자로 살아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서 노예로 살아갈 때 하나님이 그들을 찾아가셨고요, 그들과 언약하셔서 그들을 이끄시는 하나님이셨다라는 것입니다. 혹여나 오늘의 삶 가운데 비천한 모습, 나약한 모습, 연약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고 하나님 앞에서 죄스러운 모습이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기를 원하시고요, 그런 우리를 일으켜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사용하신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연약해졌을 때, 우리는 무너졌을 때, 우리는 넘어졌을 때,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임하여서 하나님의 역사가 되어 내가 일어나기를 소망하는 것이 우리의 참된 믿음의 자세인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언제나 겸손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임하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나를 인도해 주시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임하셔서 그 뜻을 깨달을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임하셔서 그 말씀이 나의 삶 가운데 힘과 능력이 되게 해달라고 언제나 구하며 겸손하게 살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이어야 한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특별히 오늘의 말씀에 보면은요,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모든 이스라엘의 역사 가운데 시작을 여셨다라는 것입니다. 42절에 보면은요, 하나님이 이렇게 표현을 하고 계시는데 42절에 이는 그의 거룩한 말씀과 그의 종 아브라함을 기억하셨음이라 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그 역사 가운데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던 이유는요, 아브라함을 기억하셨고요, 그와 하셨던 말씀을 기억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초로요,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요, 하나님이 하시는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나의 가정과 교회와 내가 머무는 곳마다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 위해서는요, 아브라함과 같이 한 사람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깨달음으로 여러분들이 머무는 가정과 직장과 일터와 모든 삶의 지경 가운데 내가 아브라함과 같은 그 한 사람이 되시기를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을 기억하여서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말씀을 이루어 가시고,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시작과 역사의 부분이 될 수 있는 일들을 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언제나 하나님은 역사하기를 원하시고요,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함께하는 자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그 겸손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기도하실 때 그러한 능력을 얻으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삶 가운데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나 나의 삶 가운데 자랑할 것이 없으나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렇게 될 줄을 믿고 하나님 나에게도 말씀해 주시라고, 나에게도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라고 구하시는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우리의 모든 시간은 하나님의 역사이고 인도하심이고 하나님의 행하심인 것을 오늘 시편 105편을 통하여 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의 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는 그 시간까지 하나님은 언제나 그들에게 일하시기를 원하셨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동일한 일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에게 깨닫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일들 가운데 힘차게 달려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문이 열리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제는 주님과 기도로 교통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할 때 그 어떤 것도 방해가 되지 아니하도록 주님 지켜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이 온전히 드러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체하여 주셔서 내 삶을 인도해 주시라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라고, 우리가 연약하여졌을 때 하나님이 찾아와서 일하여 주시는 그 놀라운 일들을 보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고 오늘 아침 가운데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여 한번 외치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